안녕하세요, 송기사입니다. 송기사 형님, 제가 형님인지는 아닌지 잘 모르겠지만 뭐 어찌됐든 날마 콘텐츠만 따로 모아서 올려주시라는 말씀이 있으셔가지고 한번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황혼 같은 경우는 1지역부터 6번째 지역까지 지금 오픈이 된 상태거든요. 중국 서버는 7번째 지역까지 오픈이 됐고, 그러면 각 지역마다 가장 쉬운 스테이지를 한번 떠들어 보도록 할게요. 우선 첫 번째 지역에서 가장 쉬운 스테이지 같은 경우는 첫 번째 스테이지입니다. 근데 첫 번째 스테이지가 쉬우려면 좀 특정 영웅들이 좀 필요하긴 해요. 대표적으로 SP남, 그 다음에 엘마라는 캐릭터만 가지고 있다라고 한다면 이 첫 번째 지역은 진짜 쉬워진다라고 보시면 돼요. SP남을 가지고 있으면 보스를 움직이지 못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. SP남하고 에마링크를 조합을 하게 되면 보스를 아예 움직이지를 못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일방적으로 폐기가 가능해요. 그리고 추가적으로 만약 엘마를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다라고 한다면 보스가 능력치 감소하는 디버프를 거는데 그게 엘마의 거울 반사, 그러니까 디버프 반사가 걸려요. 그리고 보스가 그 디버프에 걸려요. 그래서 엘마를 가지고 있고 SP남을 가지고 있다라고 한다면 적 보스가 때리는 범위들 같은 경우는 1씩 들어가고 나는 일방적으로 때리기만 해가지고 아주 쉽게 클리어가 가능한 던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으로 1-1 다음으로 쉬운 스테이지라고 한다면 1-2라고 보면 되는데, 1-2 같은 경우는 단단한 탱커 한 명하고 그다음에 마딜러 위주로 조금 가져가시는 게 좋긴 하거든요. 마딜러 위주로. 뭐 그렇긴 한데, 근데 첫 번째 지역 같은 게 솔직히 조금 첫 번째 지역이 처음 나왔다고, 첫 번째 지역이라고 해서 가장 쉬운 곳이 아니에요. 그러니까 여기 1-2, 1-3, 1-4 어려운 편입니다. 어려운 편이에요. 첫 번째 지역이 좀 어려운 편이에요. 그래도 그나마 1-1 다음으로 고르라고 하면 1-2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만약 1-2 하는데 좀 어렵다 라고 하신다면 그냥 1-1까지만 하시고 패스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 두 번째 지역은 2-1이 제일 쉽습니다. 여러분들이 오딘이라는 캐릭터, 아니 오딘이라는 극성의 나라 신만, 지금 제가 이거 딴 걸로 해서 했는데 오딘 버전이 있거든요. 2-1 오딘 버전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오딘만 키워두셨으면 그냥 오딘 에너지만 채우고 오딘이 스킬 쓰고 오딘 에너지만 채우고 스킬 쓰고 그러면 클리어가 됩니다. 그 정도로 쉽기 때문에 제가 아마 그때 오딘이 50레벨인가? 55레벨인가? 그때 기준으로 클리어를 했거든요. 아닌가? 더 낮을 수도 있습니다. 뭐 어찌됐든 오딘만 있어도 클리어가 가능하니까 나중에 만약 오딘을 만약 많이 키우셨다 라고 한다면 오딘을 이용해서 아주 쉽게 깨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으로 쉬운 스테이지라고 한다면 2-3 정도라고 볼 수 있겠네요. 왜냐면 2-3 같은 경우는 사거리 긴 마딜러가 좀 필요하거든요.
근데 대체로 뭐 지금 현재 랑린이 기준으로 많이 추천을 해주는 영웅이 루크레치아 탄생의 빛 정도이고, 그 다음에 또 추가적으로 각성자 뭐 이러한 캐릭터, 그러니까 사거리가 긴 마딜러들을 좀 많이 추천을 해주는 편이긴 하거든요. 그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이 프레이야라는 신만 키워두셨다라고 한다면 뭐 사거리가 긴 마딜러 던전은 클리어를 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. 스펙만 맞춰진다라고 한다면. 그렇기 때문에 두 번째 지역에서는 2-1, 그 다음에 2-3이 제일 쉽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. 그 다음에 세 번째 스테이지에서 가장 쉬운 스테이지는 3-3입니다. 3-3인데 여기 같은 경우는 그냥 여러분들이 토르만 만렙이면 돼요. 토르만 만렙이고 그 다음에 기믹을 파악을 해야 돼요. 기믹을. 왜 기믹을 파악을 해야 되냐면 완전 똑같이 복붙은 안 되거든요. 왜냐면 결국 우리가 토르의 번개를 떨어뜨리고 그 다음에 토르의 단일기를 통해서 적의 HP를 깎아가지고 적을 퇴각을 시켜야 되는데, 근데 하필이면 토르의 번개가 치명타가 뜰 수도 있고 그 다음에 토르의 단일기 공격이 또 치명타가 뜰 수도 있어요. 그 치명타 유무에 따라서 얘가 피가 20% 빠질 때마다 도망을 가는데 꼬입니다. 꼬이기 때문에 3-3 같은 경우는 완전 복붙한다라는 생각으로 하면은 똑같은 상황이 나오지 않는 이상은 스트레스 받아 암이 걸려 죽을 수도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3-3에 제가 열심히 떠드는 거 듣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직접 그냥 영웅을, 아니 이렇게 뭐, 자, 이렇게 클릭을 한 다음에 설명을 읽어보고 그런 다음에 접근을 하시면 요구 스펙은 하나도 필요하지가 않습니다. 토르만 키워두고 껍질 그 기믹 베끼는 법, 베끼는 원리, 그 다음에 그 언제 보스를 퇴각시켜야 되는지 그 원리만 알면은 무조건 깰 수 있는 스테이지니까 토르 만렙 찍자마자 곧바로 도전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. 또 세 번째 지역이기 때문에 이 포인트도 많이 준다라고 볼 수 있겠죠. 그리고 두 번째로 쉬운 스테이지가 바로 오딘 딜찍누 3-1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거는 1, 2턴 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돼요. 오딘만 키워두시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의 딜러가 어느 정도 육성만 돼 있다면 엄청나게 쉬운 스테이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네 번째 지역에서 가장 쉬운 스테이지는 바로 4-2. 여기 같은 경우는 그냥 그 퍼즐 던전이라고 보시면 돼요. 적은 그냥 계속해서 범위기를 때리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범위기 공격을 잘 견딜 수 있는 주구라 아니면 각종 힐러들 아무거나 들고 오시면 되겠고, 그 다음에 우리가 땅덩어리를 밟아줘야 돼요. 그러니까 알을 밟아서 알을 터트려야 돼. 그러니까 재행동을 가지고 있는 캐릭터를 많이 가지고 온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아주 쉽게 클리어가 가능한 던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네 번째 지역에서는 가장 쉬운 스테이지는 4-2니까 4-2를 도전을 해서 빨리 이 코인 이거 뭐냐, 이거 뭐 받지 않니? 이거 보상보기, 이거 파란색 구슬을 열심히 받는 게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겠고, 여기 스테이지에서 그 다음으로 도전해 볼 만한 스테이지 같은 경우는 4-1도 쉽고요, 4-3도 쉬워요. 어디까지는 어느 정도 성장이 됐다는 가정하에. 그러니까 4-3 같은 경우는 마딜러 딜찍누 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4-1 같은 경우는 급하게 할 필요가 없거든요. 소집 횟수를 좀 왕창 채운 다음에 그 다음에 밀어붙여도 돼요. 그러니까 만약 오딘을 만렙 정도까지 키우실 수 있는, 키우셨던 유저라면 아마 일반적인 딜러들도 어느 정도 육성이 됐을 텐데, 그 정도 스펙이라면 4-1 정도는 무조건 클리어가 가능할 것 같고, 그 다음으로 만약 사거리가 긴 마딜러가 좀 육성이 돼 있다라고 한다면 4-3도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근데 4-4는 이게 토아라는 캐릭터가 없으면 아마 이 던전이 아닌가? 어느 던전이 토아가 필요한데, 제가 근데 또 토아를 안 쓴 던전도 있어가지고, 뭐더라? 토아를 쓴 버전도 있고 안 쓴 버전도 있어서 이건 안 쓴 버전인 것 같긴 하네요. 근데 둘 다 올려놨으니까 그거는 상관없는데, 4-4가 아마 토아가 필요한 껍질 벗기기 던전일 거예요. 여기 같은 경우는 초저녁의 별, 그 다음에 뭐 각종 아이템들이 좀 많이 필요합니다. 토아라는 캐릭터도. 그래야지 난이도가 좀 많이 떨어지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어렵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지역에서 가장 쉬운 스테이지라고 한다면 바로 5-2라고, 아니 5-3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5-3 같은 경우는 제 방법을 이용하신다라고 한다면 기병 캐릭을 좀 잘 육성을 해주셨다라고 한다면 오딘으로 1, 2턴 크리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으로 좀 쉽다라고 한다면 뭐 베르너를 키워두셨다라고 한다면 지금 보시면 베르너 하나랑 그다음에 입실론 하나만 사용을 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뭐 베르너 이것 때문에 근데 베르너를 키우라고는 말씀은 못 드리겠어요. 왜냐면 베르너가 없어도 클리어는 가능하거든요. 제가 근데 랜덤성은 좀 있습니다. 근데 뭐 어차피 베르너를 사용한 버전하고 베르너를 사용 안 한 버전 둘 다 올려놨으니까 뭐 나는 그 랜덤성이 죽어도 힘들겠다 라고 하신다면 베르너를 뭐 키우실 수밖에 없다라고 볼 수 있겠죠. 그게 아니라면 뭐 나중에 도전해도 됩니다. 왜냐면 사실 이거 어차피 11개까지 빠르게 늘어난 다음에 그 다음부터는 아무리 클리어해도 더 추가적인 보상을 주지 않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뭐 어쨌든 여기는 5-3을 가장 먼저 도전을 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있어요. 스펙이 낮을 때는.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스테이지 같은 경우는 6-2가 제일 쉽습니다. 6-2 같은 경우는 오딘 딜찍누 1, 2턴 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서 그 다음으로 쉬운 거는 아마 6-1 정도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네요. 6-1은 그거거든요. 사거리가 긴 마딜러. 사거리가 긴 마딜러가 키워뒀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 다음에 여기인 것 같고, 그 다음에 여기는 뭐 여러분들의 그 캐릭터 육성 정도에 따라서 뭐 오보로라든지 아니면 초탄동은 없을 것 같고, 오보로를 키워둔 정도에 따라서 좀 갈릴 것 같고, 그 다음에 여기는 제가 이거는 제가 나중에 혼자 깰 때 저는 여러 번 깨거든요. 왜냐면 알잖아, 그죠? 여러 가지 버전을 올리다 보니까 여러 번 깨고 나 혼자 다시 깰 때, 나 혼자 다시 깰 때 뭐 이렇게 그냥 일레인까지 사용을 해서 했는데, 제 영상 보시면 아마 그렇게까지 크게 변수는 없을 거예요. 근데 영상 댓글 달리는 거 보면은 로자리아 쪽에서 조금 로자리아가 죽느냐 안 죽느냐 그걸로 좀 변수가 생기는 것 같긴 한데, 근데 로자리아 죽어도 상관없지 않나요? 상관없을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하는데, 어쨌든 6-4는 그래도 좀 6-3, 6-4는 좀 어려운 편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그렇습니다. 근데 이렇게만 떠들면 좀 헷갈리잖아. 그래가지고 그냥 이렇게 써놨습니다. 야, 진작 이렇게 보여주지 라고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데, 근데 이렇게만 보여주면 내가 설명을 하는 데 있어서 너무 밋밋하잖아. 그래가지고 그냥 마지막에 보여드렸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가장 쉬운 스테이지는 앞에 써놨고, 그 다음에 그 다음으로 쉬운 스테이지는 한 뒤에다가 써놨으니까 혹시나 뭐 황혼을 도전을 하는 데 있어서 좀 그나마 좀 쉬운 스테이지로 한번 도전을 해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한 이 정도 순으로 도전을 해보시는 게 제일 좋은 선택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안녕.